안녕하세요.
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 오셨다. 빨리 일어나. 어.
반갑습니다.
일어나!
아 아아아
<laughs>
<laughs> 어 일어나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여기 야 일단은 언니라고 해도 될까요?
예. 네네. 아, 그럼요. <laughs> 어, 그럼, 그럼, 그럼요.
<laughs>
와.
빨리 너도 물어봐.
언니, 언니라고 해도 돼요?
언니라고 해도 되는지. <laughs>
치우님은 늦어가지고 안 되겠는데요?
아아아 아 제
<laughs>
<laughs> 오늘은 좀 언니, 어 동네 언니 같은 느낌으로 받아들이면서 언니도 저희를 좀 바보 같은 동생들이라고 좀 편한 동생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어허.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 네 맞아요.
알겠어.
아무튼 저 먼저 소개를 먼저 해 드리면 저는 구십오 년생이고요. 김차멜
음.
저는 스물아홉 살 구십칠 년생 치유입니다. 저 자희님 옛날에 방송 안 할 때부터 봤었어요.
오! <laughs> 나 성우지망생 때부터?
네. 어 조 좋아했어요. 하얀 방 그 뭐더라? 그 저스틴 비버 막 좋아하시고 하실 때부터.
어, 그땐 방송할 땐데? <laughs>
어.
아 아 어?
그렇다네. 아무튼 제가 검수를 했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언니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날것을 좀 원해 가지고. 어 수아 님은 아홉 시 반에 오 반에 오신대요.
감사합니
그래 가지고 아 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리드할 생각이 없어요 언니.
음, 음. <laughs>
리드 당할 생각이 일도 없습니다. 리드 당하러 왔어요.
그래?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남자애부터 할까?
그냥 네. 네. 아 저 언니 너무 좋 아 근데 실례될까 봐.
<laughs>
어 그래 그럼 약간 그 아 그 남자여서 그런데 그때 언니가 저 상담해 주셨잖아요.
아니, 뭐 남자애부터 하면 되지. 응응.
그때 이후로 쪼금 자연스러워졌거든요 걔랑.
아, 아.
그래서 나도 그때 뭐 약간 찐텐 올라와 가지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그때 생각나 가지고. 그리고 먼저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
아.
아니, 너무 답답한 거야.
언니가.
내가 웬만해서 안 나서, 안 나서겠는데.
아 예예.
아, 그 생각은 있는데 생각으로만 멈춰가지고.
응. 아 제 방에도 덕분에 저를 많이 편하게 생각하게 해 줬어요.
어. 아, 아, 진짜로?
감사합니다 언니. 네 너무
다행이다. 어때, 치우는?
저는 저 아 저 저는 사실 모솔이거든요.
<laughs>
저 이대로 그
그러면 이야기가 좀 더 쉬워져. 원하는 남성향 이런 거.
아 근데 이게 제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약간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생겨요.
그니까.
그러니까
오.
어.
이게 막 남들은 모태솔로라고 하면 막 비참해하고 막 엄청 슬퍼하고
이럴 수가.
아, 그치, 그치.
누구라도 잡아서 연애하고 싶어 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 하던데 저는 딱히 그런 느낌도 안 들고 약간 이대로가 엄청 편한 느낌?
아. 음.
아, 그러니까 약간
예 그래서
어.
그거네.
남들이랑 예.
있어봤어야지 없는 줄도 아는데 <laughs> 없는 채로 지냈다 보니까 있는 느낌에 대한 필요성을 좀 못 느끼는?
<laughs> 아. 어. 그렇구나. 어 그런가?
네. 그래 가지고 약간 남들이랑 좀 다른가 싶어서 좀 그게 고민이에요.
음.
아,
예.
아. 아 그냥 좀 남자가 많은 곳으로 좀 가 봐.
아니
남자가 나는 좀 뭔가 호감이 있으면 그냥 오픈을 하는 편인데 약간 예.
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없어? 뭐 예를 들어서 지나가다가 '어 약간 저 사람은 꽤 괜찮은 것 같다.' 약간 이런 생각 든 적도 없어?
이게 그니까 외모를 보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?
응.
왜냐면 나도 외모 보 맞아.
첫인상은 항상 외모 아니야?
첫인상은 항상 외모지.
그치?
맞아.
외형이지.
응.
아. 아 저는 외모를 보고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, 그 누군가를 보고.
어 뭔가 좀 이상하네.
<gasps>
아니 언니
어 그
아.
저는 나는 외모를 딱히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분위기는 보는 편이거든요. 약간 분위기. 약간
응응응응응응응.
음.
어렸을 때는 무조건 얼굴이 좋았는데 아 근데 저도 어리죠 언니 솔직히.
응응응.
언니 앞에서 잘 뭐 말을 못 하겠어요.
<laughs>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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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아니야.
아.
아 맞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,
<laughs>
아 이제 아 이게 좀 약간 언니
아니야.
음.
앞에서 쪼끔은 좀 말을 못 하겠는데 저도 매력이 좀 더 저는 중요해요.
<laughs>
그래야 약간 질리지 않고. 나는 외 얼굴만 보면 예예 약간 그런 건.
그치. 그 나이 들었다는 거거든 그거. <laughs>
언니는 어디부터 봐요? 언니는 남자 많이 마다 만나 봤죠?
나 나 한 오백 명 만나봤는데 <laughs>
예? 아. 아 지금 현재 진행형이시구나. 아무튼 네.
<laughs> 오백 명 만나봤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지.
<laughs> 어.
근데 무엇보다 내가 얼마나 이 사람한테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가도 좀 중요한 것 같아.
음. 어 맞아요.
그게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다 보니까 내가 노력하는 만큼 맞물리는 경우가 있고 내가 아무 노력을 해도 '나만 노력하네.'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도 좀 있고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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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맞아.
어.
만나면서 내가 좀 그 사람으로 인해서 좋은 면으로 좀 바뀌면은 저는 그렇게 호감이 아닐 수가 없어요 진짜로.
어. 아 오 맞아, 맞아, 맞아. 근데 너무 나한테 무조건적으로 잘해 주는 건 좀 별로야.
아 그래요?
어.
음 그래 아 회초리가 아니지.
살짝 회초리를 들어야 좋아하는 타입? <laughs> 아.
나쁜 남자지 바보야.
아니
아 아 그 아닌가
<laughs>
나는 나를 좀 안 날라게 해 주는 게 좋아.
아.
어 그런 의미로 만난 걸 뭔 회초리야 회초리는.
아 그 아니에요. 아 죄송해요.
아 죄송해요 언니. 아. 어 언니는 그런 거 어때요? 남자 주변에 친구들이 너무 많으면.
어. 아 그 사람한테?
그럼 어떻게 생 어떻게 생각해요 언니?
난 즐겨.
나 궁금해. 만약에 즐긴다고요 언니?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예?
그 순간에 어차피 피해도 공격이 들어올 거고 내가 또 반응이 맛있으면 맛있기 때문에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냥 즐겨.
아. 아. 아 그래요? 저는 못 즐기겠다고요. 어 저는 못 즐기겠어요. 아니 막 막 그러는데 그때 아 말 잘하는 사람들밖에 없잖아요 주변에.
<laughs> 어. 아 거기 좀 짓궂긴 하잖아. 어.
그러니까 막 그렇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그때 밥을 먹고 있었는데 막 그러니깐 아우 등에 땀이 나더라고요.
음.
막 몰아가 버리니까. 예 그래서 좀 그랬어요.
아.
구나.
어렵긴 하겠다.
시 예.
거기 사람들 다 방송하는 사람들이고 한 마디씩 거둔다고 하면 막 열 마디씩 다시 내뱉으니까.
맞아요. 맞아요. 아니 근데 뭐 저도 막 이제 예전보다는 별 문제 무난무난하게 이제 덤덤해진 것 같긴 해요.
난 그게 진짜 궁금했는데 친하게 지내다가 더 가깝게 지내게 된 거잖아.
예. 아 맞아요. 좀 더 잘 알게 된 그런 거죠.
음, 음.
예.
근데 그렇게 되게 된 계기가 나는 차메리가 조금 더 돌직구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
어. 언니는 돌직구인 편이에요?
음.
나도 돌직구인 편이야.
아닌가?
어 너는? 너는 그럴 것 같 너 얘는 아닐 것 같아.
아, 네.
나?
너는 돌직구한 거 아닐 것 같아.
<laughs> 나
나중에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은 너가 저 고백을 할 것 같냐 이거지.
안 해 봐서 모르겠어.
그러니깐요. 언니 얘랑 있으면
안 하지 않을까?
아.
남자 얘기를 하면 안 돼요.
아, 이거
아
아
남자 얘기 안
진짜.
죄송해요.
통하네, 이거.
아 죄송해요. 아니
아.
아니 맞네.
근데 이게 좋으면 좋다고 표현을 하는 편이라서 하지 않을까?
아 맞아요.
아, 이게 더 딥하게 못 들어가겠네.
제가 좀 돌직구. 아 그러니까 뭐 솔직하게 나는 그래 본 적이 없는데?
아니 아니에요, 아니에요. <laughs> 아니 저 근데 궁금하긴 해요.
나는 그래 <laughs>
저 궁금하긴 해요. 이게 이 사랑이라는 게 궁금해요.
어 사랑이란 게 궁금하다.
<laughs> 사랑이라는 게 궁금해요.
여기 민증 검사 안 하나? 애기가 올 것 같은데 진짜 돌아버리겠네.
아니, 이거. 뭐 궁금한 거 다른 건 없었어, 치우는?
치유는 맞아 궁금 없어?
맞아.
그 지 얘가 질문을 좀
어.
아.
준비해 왔대요 언니.
오.
아아아.
<laughs>
<laughs> 제가 스물아홉 살이잖아요. 언니가 스물아홉 살 때 막 하면 좋았을 거?
응.
아니면은 막 하고 마무리할 걸 싶은 거? 꼭 해 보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제대로 마무리 못한 게 있는지.
음. 딱 하나 후회되는 거 있긴 한데 왜 기안님이 말씀하신 명언이 있어.
어. 음.
놀 수 있을 때 놀면 벌 수 있을 때 못 번다.
아.
아.
근데 그런 말이 있거든?
아.
근데 나는 놀 수 있을 때 벌었던 사람이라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조금 더 트이게 만들 걸 이런 후회를 조금 하기는 해.
예.
이제 그런
아.
음.
게 이십 대 때는 삼십 대 때랑 살짝 다르게 기획하는 대로 실천할 수 있는 이 뭐랄까 엔진 가동력이 조금 더 빨라.
음.
<laughs> 맞아요 언니.
아.
맞아요. 아 맞 <laughs> 맞아요.
실천력이라고 하나? 실천력이 조금 더 <laughs> 삼십 대 때는 약간의 여유가 생기기도 하고 근데 이 여유가 현실과 타협하는 여유라서 다음에 또 뭐 다음에 기회 되면 가면 되지 이렇게 나를 타협시킨단 말이야.
네 맞아요. 예. 아 맞아요. 어. 어 네. <laughs> 맞아요. 좀 현실적이게 변해. 하고 싶은 건 그런 건 똑같은데 경험에 기반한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깐 이제 '현실적이게 변한다.'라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. 음, 음, 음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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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현실성이 좀 들어간다.
그런 거에 대한 후회는 조금 있는 것 같아.
아. 어. 예전에 하고 싶은 게 저도 딱 있었거든요. 근데 제 수중에 현금이 딱 이백만 원밖에 없었어요.
어.
근데 이십 대 때는 이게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.
어.
그래서 바로 이백만 원을 그냥 써 버렸어요.
어, 근데 그런 건 진짜 좋은 것 같아.
음.
아 이 확 써 버렸는데 지금 똑같은 상황 이백만 원을 쓰라고 하면 저는 못 쓸 것 같아요 언니.
어. <laughs> 맞아, 맞아,
아니 왜 그냥
어.
맞아.
못 쓸 것 같아.
어.
살짝 고민을 해 볼 거예요. 그때 당시엔 이제 고민이 없었는데 지금은 좀 이제 고민을 하고 아 이게 후회가 없을 건지
음.
응, 응, 응.
이거를 계속 쓸 수 있는 건지 약간 그런 걸 좀 따지게 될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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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어 그러니까 좀 그치만.
왜냐면 이십 대 때는 조금 겁이 없어.
음.
앞만 보고 우선 가는 그런 게 좀 있기는 하지.
어.
그래서 나는 이십 대 때가 좀 더 이쁜 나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해.
어 아니에요 언니. 언니 지금도 예뻐요. 언니 지금 언니,
맞아. 맞아, 맞아.
<laughs> 아니.
언니 지금이 제일 멋있어요 언니는. 아 무슨 소리세요 언니.
맞아.
아 진짜로. 좀 더 여유로운 견자희.
<laughs>
멋있다고요. 아 진짜. 죄송해요. 언니 부담스러울 줄 몰랐는데 저도 이런 텐션 갖고 오지 않았거든요 처음에는.
<laughs> 아, 근데 요즘에 또 그리고 목소리 좋으신 분들 되게 많기도 하고.
아 너무 좋아서 그래요. 예. <laughs> 그래도 네. <laughs> 아.
또 <laughs>
예. 아 예.
어.
스킬이나 테크닉이나 그런 거는 변할지언정 클래스는 변하지 않아요. 그치 지효야 뭔지 알지?
맞다, 맞다, 맞다.
이게 이게 아무튼 클래스가 그러니까 뭐 그 뭐라고 그 그 있어.
어?
아무튼 그게 있는데 아 그 변하지 않아요 언니.
어어어 막
어.
아, 고마워.
예. 예.
서 서열 일 위.
아무튼 그래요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